지나간 옛사랑을 그리워하며 나 홀로 눈물 짓는다. 셋넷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고단했던 삶의 무게에 나는 너를 보내야만 했다. 셋넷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어느 하늘 아래 살더라도 행복하게만 살아다오. 내가 미워도 용서해다오. 아, 정든 사람아. 박수!
사랑해요 김희재. 사랑해요 김희재.
지나간 옛사랑을 그리워하며 나 몰래 눈물 훔친다. 셋넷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진정으로 사랑했던 그 사람을 찾지도 못했다. 셋넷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어느 하늘 아래 살더라도 행복하게만 살아다오. 내가 미워도 용서해다오. 아, 정든 사람아. 아, 정든 사람아. 감사합니다. 김희재의 정든 사람아였습니다. 우리 엄마들 아싸라비아 해보셨어요? 네. 진짜로? 네. 근데 제가 여기저기 갈 때마다 이렇게 소리를 잘 들었는데요. 가운데는 백 점이야. 그리고 이쪽은 오십 점이야. 이쪽 빵점이야.
누나, 아까 사진도 찍어놓고 왜 아싸라비아 크게 안 외치셔? 소리가 너무 작은 것 같은데 이쪽만 해봐야겠어. 지나간 옛 사랑을 그리워하며 또 아싸라비아래. 여기 아니라니까. 나 홀로 눈물 짓는다. 셋, 넷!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칠십 점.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거우시죠? 네. 안전하게 즐기고 계신 거죠?